키맨!
누가 나를 부르는 것 같은데?
키맨!
응? 누가 날 부르는 거지? 짜론가? 폴랄라? 아, 예꼬클럽 친구들이었구나. 너희 오늘도 이야기 듣고 싶어서 날 부른 거지? 좋았어. 오늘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아,
사무엘아,
어, 어. 네, 엘리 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에, 아니, 내가 부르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니? 어? 이상하다. 분명 누가 나를 불렀는데. 아, 다시 자야겠다. 아.
사무엘아,
아! 제사장님이 날 부르시나? 아, 제사장님, 절 부르셨어요? 어? 나는 너를 부른 적이 없는데? 가서 다시 자거라. 음, 이상하다. 분명 부르셨는데. 어?
이게 무슨 일이지? 대체 누가 사무엘을 부른 걸까? 궁금하다, 궁금해. 어서 누가 사무엘을 불렀는지 알아보러 가야겠다. 준비됐지? 빛나라, 만나라, 말씀 속으로!
사무엘을 부르신 하나님.
사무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했어요. 어느 날 밤 사무엘이 성전 안에 누워있던 때였어요. 누군가 사무엘을 불렀어요.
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엘리 제사장에게로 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저를 왜 부르셨습니까?
음, 내가 부른 것이 아니다. 다시 들어가서 누렴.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을 부르지 않았다고 했어요. 사무엘은 고개를 갸우뚱하며 돌아갔어요. 어디선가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또 들렸어요. 사무엘은 이번에는 진짜 엘리 제사장이 부른 줄 알고 엘리 제사장에게로 갔지만 엘리 제사장이 부른 게 아니었어요. 세 번째로 사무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은 또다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갔어요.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고 계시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에게 말해 주었어요. 사무엘아, 가서 누워있다가 또다시 너를 부르는 소리가 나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라고 말하여라. 사무엘은 다시 돌아와 자리에 누웠어요. 사무엘은 엘리 제사장의 말대로 했어요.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정말로 하나님께서 부르는 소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사무엘에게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사무엘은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하나님은 언제나 사무엘과 함께 계시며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일들을 다 이루셨어요. 네, 주님. 말씀하십시오. 주의 종이 듣겠습니다. 사무엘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순종했어요. 사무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친구들 안녕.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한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누구였죠? 맞아요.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사무엘. 이 사무엘이 살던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들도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하며 살았죠. 그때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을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자 사무엘은 여러분 어떻게 했죠? 맞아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이렇게 말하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행동했어요. 우리가 옛날에 배웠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을 바로 순종이라고 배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 바로 순종했던 그런 사람이 사무엘이었어요. 하나님은 그 누구에게도 들려주지 않았던 하나님만 알고 계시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한 세상의 비밀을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까지도 사무엘에게 모두 알려주셨답니다. 사무엘도 하나님 말씀에 늘 귀 기울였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들, 그리고 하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들이 정말로 하나님 말씀처럼 세상에서, 현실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정답이었기 때문이죠. 친구들, 아무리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엄청 똑똑하다고 해도 풀지 못하는 문제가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계시고 그 모든 문제를 다 풀어낼 수 있는 훌륭하고 똑똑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가 어, 어떻게 행동해야 되지? 어떻게 생각해야 되지? 무엇을 해야 될지 잘 모를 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는지, 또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정답을 알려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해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어디에 쓰여져 있죠? 맞아요. 바로 성경책! 성경책에 쓰여져 있죠. 하나님은 성경책을 통해 우리에게 놀라운 비밀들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려주고 계세요. 사무엘을 부르셨던 하나님이요, 똑같이 우리 친구들을 성경을 통해서 부르고 계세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도 성경을 보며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고 사무엘처럼 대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따라 행동하는 그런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엄마 아빠의 말씀도 잘 듣고 어린이집, 유치원 선생님의 말씀도 잘 듣고 그리고 전도사님이 전해주는 이 하나님 말씀도 잘 들어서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로 이 세상의 비밀을 알려줄 만큼 하나님이 아끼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그런 어린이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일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어린이, 그리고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는 훌륭한 어린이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손, 무릎은, 눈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무엘에게 음성을 들려주신 하나님, 오늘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라 살게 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순종하는 어린이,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큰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힘들고 어렵고 속상해도 말씀만 따라가셨을 거야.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네네네 하나님 하면서 말씀만 따라가셨을 거야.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어떻게 하셨을까? 어떻게 하셨을까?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하나님 마음으로 마음으로 모두를 사랑해 주셨을 거야. 사랑해 사랑해 괜찮아 괜찮아 모두를 찾아가 손잡고 친구가 되어 주셨을 거야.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